to the beatitude blessed are the peacemakers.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For they shall be called children of God, Jesus says. 어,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예수님께서 사실 말씀이지요. Here Jesus is pronouncing a blessing upon peacemakers because children of God are to be those that are bearing the fruits of peace. 예수님께서 화평케 하는 자, 평안을 열매 맺게 하는 자, 그것을 생산하는 자들은 복인 나니 하나님의 자녀들이다라 하셨어요. 여러분 여기에서 이 평안은 예수님이 그 근원이시지요. 에베소서 2장에 바울이 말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화평이시라. 약간 주관적인 평안. 내가 좀 마음이 평안해요. 이런 거 말고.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화평한 자다라는 말씀이 먼저입니다. When we have peace with God, that right relationship with God orders everything else. 여러분 사실요. 내가 하나님이랑 화평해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제대로 됩니다. 그러면 이 모든 것에 영향을 미치죠. 이게 제대로 될게 제대로 되면 이것부터인 거예요. 이제 나머지가 다 차근차근 제자에 가는 겁니다. When we are not in right relationship with God. 여러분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가 아니시라면 직장에서 여러분이 잘해보시려고 하고 누구랑 잘 지내보려고 하고 아저 사람이랑 화해하려고 하고 모든 것을 내가 이렇게 잘해보려고 해도 결과적으로 가장 중요한 관계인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그것이 다 제대로 된그러한 토대가 아니기 때문에 아무 소용이 없는 것이다 예요여러분 <목소리도> 잊지 마르셔야 하는 게 여러분 삶에서 여러분이 하나님을 우선순위 안 둔다고 하나님이 최우선이 아닌 건 아닙니다. <목소리도> 하나님은 하나님이 누구신지 를아요 even when people forget god. 사람은 잊어버려도 하나님은 본인이 누구신지 아주 잘 아시죠. God cannot deny himself. 하나님은 본인을 부정하실 수가 없어요. It would be like a person trying to hold his breath and saying I don't need to breathe. well, the lack of oxygen will disagree with you. 네, 여러분 나는 안쉴 거야. 숨을 안쉴 거야라고 하는 사람도 자기안 쉬려고 해도 어, 자기가 그 산소가 필요하기 때문에 아무리 안 쉬려고 한다라고 해서 예 산소가 필요 없는 사람이 되는 게 아니에요. 객관적으로 하나님의 존재하신다라고 하는 그 사실은 어떠한 사람도 피해 갈수 없는 사실입니다. Some people don't like God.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 싫어해요. 가장 우스꽝스러운 말은 이겁니다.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들 중에서 나는 하나님 안 믿어 하나님이 너무 싫어서 뭐안 믿는데 어떻게 싫어하느냐 앞뒤가 안 맞는 우스꽝스러운 말이죠 그러니까 이건 굉장히 감정적인 발언이거든요 뭐가 싫다라는 말을 하기까지 그렇게 막 감정이 고조돼서 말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건뭐 하나님은 계시지 않는다고라고 하는 사람이 그 그렇게 감정적으로 대하는 것은 뭔가 있는 거죠. The Bible tells us that these people actually aren't just non-believers, they are haters of God. 성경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 사람들은 그냥 믿지 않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들이다. And if the truth be told, if they were to be honest, they would admit I wish God didn't exist. 그러니까 사실은 저들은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 하나님이 없었으면 좋겠다. But just wishing something doesn't exist doesn't make it go away. 여러분 그런데 뭘 바란다고 그대로 되던가요? 없었으면 좋겠다, 있었으면 좋겠다, 뭐 바라는 것이 우리가 뭐 바란다고 그대로 만들 수 있는 사람이 아니죠. And the sad reality for them is that in denying God, they are denying themselves. 슬픈 것은 그들이 하나님을 부정할 때 하나님은 계시고 그들은 스스로가 하나님으로부터 잘려져 나가는 겁니다. 그러 그러니까 하나님을 판단하다가 자기 스스로 판단 가운데 처하는 거예요. So is, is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의 삶의 실제는 하나님으로부터 우리는 피할 수가 없는 겁니다. 도망갈 수 있는 존재가 아니에요. There must be some corresponding reality or fruit. Yeah, 여러분 이런 걸 보면 똑같은 거죠. 내가 뭐 말한다고 다 됩니까? 내가 기독교인이라고 라 말한다고 그게 다가 아니다예요. 정말로 기독교인이면 기독교인 같은 열매가 있어야 기독교인이지 방금 얘기한 거랑 똑같은 거죠. 말을 한다고 그게 되는 건 아니에요. 이것이 왜 예수께서 기독교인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여기서 에 말씀하실 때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라 하신 겁니다. Meaning, there's a reality spiritually t c h i l d r e n of God. 그러 그러니까 네가 하나님의 자녀면 실제적으로 네 삶에 열매가 있겠지. 그 열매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그거 보고 아는 거야. r o m a s a n 2 Corinthians 5:17 If anyone is in Christ, he or she is a new creation. 고린도서 5장 17절에 사도 바울이 말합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And again this idea of new creation that God is actually creating something new. 그러니까 새로운 피조물. 하나님께서 뭔가 새것을 만들어 주시고 있는 그 일을 하고 계세요. The psalmist writes in Psalm 3 7 1 9 Order my steps according to your word. 10편 119편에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의 길을 인도하소서. 이것은 외면만이 아니라 내 전부를 인도하소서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내 삶의 질서를 잡아주시고 하나님이 잡아주신 질서 안에서는 평안이 있다예요. 여러분 이런 건 있을 수 있어요. 내가 이제 하나님이 주신 평안이 있는데 뭔가 밖에서 막만 가지 일들이 생겨 가지고 막, 막 정신이 없고 막내 평안을 깰것 같은 일들이 있고 막 뭔가 난리 법석이 나면 이게 이게 지금 평안하지 않는 거 같다라고 하지만 사실상 이걸 잘 우리가 분석해 보면 그것이 내 내면의 평안을 가져갈 수 있지는 않아요. Of course your emotions inwardly you may feel lack of peace but again it doesn't come from you being not right with God. It's just circumstantial. 내 감정이 흔들리는 것뿐이에요. 내 감정이 요동을 치는 거예요. 내 감정이 요동을 친다고 평안이 없어진다 이건 아니거든요. 평화는 있어요. 그냥 내 감정만 밖에서 상황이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어, 정신이 없는 거예요. 그런 거지. 그냥 기본적인 하나님이 주신 평안이라고 했을 때는 그냥 그저 존재합니다. That's why Jesus said, "Peace I give to you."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에게 평안을 주노니. My peace I l v e with you. 내가 너한테 평안을 남기고 가. Jesus was leaving. 예수님이 가셨죠. Their hearts were anxious. 제자들은 마음이 요동을 차요. 예수님이 이런 말씀도 하셨어요. 왜 마음이 요동치게 그러지 마. 내가 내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니. 그리고서 떠나. 여러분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평안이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가셨죠. This means we have to consciously choose to abide in Christ, abide in His peace. This is much of our problem. We're focused on other things, we're focused on everything and anything except God. 사실은 우리의 인생의 문제는 여기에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만 빼놓고 초점이 다가 있어요 그냥 모든 걸 신경 쓰고 있어요 하나님만 쏙 빼놓고 그냥 모든 걸다 생각해보고 초점을 주고 다 이루고 있어요 and when our mind is 그럼 막내 생각에 그동안 뭐 엄청나게 열심히 일했는데 없죠 솔루션이 해결이 안 나요. 그막 그러니까 나는 나도 지치고 마인드도 지치고 눈도 피곤하고 이제는 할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 그때 하나님 잠깐 생각해 봅니다. 아무것도 안 되는데 그럼 하나님한테나 가 볼까? 여러분 그런데 기도하는 게내 생각을 꺼버린다 아니에요. Jesus said the greatest c o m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시기를 가장 큰 계명은 이것이니 너의 주 하나님을 마음과 힘과 뜻과 정상을 다하여라 하셨어요. 거기에서 생각이 나오는 거죠. 내 뜻을 다하여서 and 그리고 힘을 다하여서 여러분 so our 우리가 하나님께 그리고 하나님의 지혜께 나의 모든 것을 꺾는 거예요. 나의 힘도 꺾고, 나의 생각도 꺾고, 나의 의지도 꺾고, 나의 모든 것, 내 마음도 꺾고. 그렇게 하나님께 가는 거예요. 어, 산상수 마지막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내 말을 듣고 지켜 행하는 자는 반석에 집을 짓는 자니 폭풍우가 와도 멀쩡하다 하셨어요. Could it be that much of our instability comes from not actually putting it into practice? 그러 여러분 내 삶이 너무 휘청거린다. 왜 이렇게 나는 이러지? 아 내가 하나님 말씀 들은 걸 그동안 그렇게 실천은 하지 않았나보다 이실 수 있습니다. Or maybe we think we are, but we're doing it inconsistently, so there's inconsistent results. 아니면 말씀 듣고 하려고 해서 해보기는 해봤는데 한번 정도만 해본 것. 계속하지 않고. 그래서 하나 말씀 들으려고 해서 조금만 해봤는데 조그마다 안 하고 조그마다 안 하고. 그래서 결국엔 안한것 같이 된. 그렇기 때문에 내가 휘청휘청 하는구나. Right right. 여러분 이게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다 말다 하면 어쩌다 간 돼요. 왜냐하면 할 때가 있으니까. 근데 여러분 이게 내가 하다 말다 하면서 그냥 그래도 하니까 다잘 되겠지 이건 아니잖아요. 우리가 솔직해야 합니다. 하나님 내가 정말 너무 하다 말다 했네요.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건 굉장히 큰 하나님이 격려하시는 바예요. I haven't yet experienced what'll happen if I am consistent. I've just been inconsistent, so maybe there's actually hope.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거잖아. 기독교인인데 휘청휘청하면 비참하잖아요. 초절하거든요. 기독교인도 왜 이러냐 이렇게 되잖아요. 우리 스스로가. 근데 잘 생각해 보니까 아 내가 그러니까 오락가락했구나. 그러니까 이 정도로 휘청거린 거나 얼마나 용기가 돼? 그럼 잘하면 안 휘청거리는 거잖아요. 내가 하나님 말씀을 이제 듣고 지키면. 아 단단해지는 거구나 이때까지 내가 이걸 안 했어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걸 가르쳐 주시는 건 사실은 굉장히 용기받는 거예요 <목소리> 아, 가끔씩 이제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가는 영적인 여정을 걸을 때는 <목소리> 마귀는 전지전능하진 않지만 마귀는 딱 보고 이렇게 뭔가를 느끼는 것은 상당히 빨라요. 딱 보면 얘가 지금 하나님 앞에 가고 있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서든지 막아야 돼요. 이거를 빨리 붕괴시켜야 되겠다. 그러니까 굉장히 나를 나약하게 만들고 그냥 해봐도 한번 하고 용기 꺾이게 아니면 최대한 그냥 하게 해주는 것이 좀하다 말고 좀하다 말고 좀하다 말고 이게 걔네들이 생각하는 우리 맥시멈이거든요. 그거 이상으로는 허용하지 말아야 된다가 걔네 전략이에요. And the devil is not omnipresent either, and he can't read your mind. 마귀는 여러분의 생각을 읽을 수는 없어요. But because we live in a fallen world where there is evil, finally the devil may, you know, you're suddenly you're you're not under the radar anymore, and he's now he's alerting, alert, alert. 근데 여러분 마귀는 이 타락한 세상에서 살고 있어요. 근데 내가 그냥 하나님 안 찾고 별볼일 없이 살면 마귀 눈에도 안띄어요 그런데 이제 그렇게 별볼일 없이 살던 사람이렇게 하나님을 찾고 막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오면 마귀 얘왜 이래 이러면서 자기들끼리 무전을 쳐요. 야 얘가 지금 이상해. 얘좀 경계해야 되겠어. 얘가 지금 하나님한테 나가 큰일이다. and suddenly there's all these distractions. 그러면 쫙 이상한 방해가 쫙 있습니다. He's an accuser and you know, he's a tempter and then he's an accuser. 마귀는 우리를 유하고또 우리를 참소합니다. Listen, we don't listen to that discouragement from the devil. 야, 여러분, 마귀가 용기 꺾는 소리를 들으시면 안 돼요. Any time that you are daring to step into new territory in your faith, we should expect there is going to be some resistance but don't fear because god is greater. 네, 여러분 언제나 신앙생활은 그래요. 내가 이때까지 그만큼 해본 적이 없는데 그래 내가 이제 좀 제대로 신앙생활 해야 되겠다. 내가 제대로 믿고 이제 제대로 해야 되겠다. 여러분이 한 번도 가 보지 않은 새로운 영역에 신앙의 발걸음을 걸어가실 때 반드시 대적은 와요. 여러분의 힘 빼기 작전이 반드시 옵니다. 그런데 두려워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힘을 주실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은 대적을 하며 마귀가 도망갑니다. Also the devil is a liar. 그리고 마귀는 또 거짓말장이에요. The devil is an intimidator. 그리고 마귀는 굉장히 위협적으로 나한테 와요. You know, sometimes he's just intimidating the church into inaction. 사실은 마귀는 교회 위협을 가해서 교회가 액션을 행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딱 만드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To step down. 음, 기독교인들한테 강압적으로 그리고 막 위협적으로 해서 아마 기독교인들 입 다물게 하고 기독교인들 위축시키고 이렇게 하는 거 좋아해요. If you get hooked in your emotions. 이제 감정적으로 내가 그런 거에 이렇게 내가 이렇게 같이 가 버리면 Often that's exactly what the devil wants. 마귀가 딱 원하는 거예요. Hoping that you will fight fire with fire. 그러니까 내가 그 감정적으로 대하는 걸 마귀가 원하고 있거든요. 그냥 불로 불을 상대하는 것. That's exactly what we shouldn't do. 하지 마nd요. The Bible says, do not return evil for evil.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가 성경 말씀이에요. Then you become just like the person that you're resisting. 야, 그러면 너 대적하는 그저와 같이 돼. But he says overcome evil with good. 악을 선으로 갚고라 셨어요 So when Jesus says, love those who hate you, he's not saying concede to them. He says this is how you defeat them. 나 그러니까 너를 미워하는 자를 축복하고 예수님께서 이기는 방법을 가르쳐 주신 거예요. Be than them. 저보다 낮게 살아라. 저들보다 네가 더 성숙해야 돼. 그래 저들 같이 하지 말고 좀더 네네가 순전해야 그 사람들처럼 나도 착한 사람이에요라고 하고 착한 척하지 말고 신실하라고 신실한 인상 인생이 돼. In doing so, You put out their fire. 네가 그렇게 함으로써 네가 이 불을 끄는 거다. You quench the fiery darts of the enemy. 그러니까 적이 너를 향해서 불지르려고 하는데 네가 그 불을 확 이렇게 끄는 거야. So don't fight evil with evil. 그러니까 여러분 악을 악으로 싸우시면 안 돼요. You have to fight evil with the opposite spirit with good. 반대 영성으로 싸우야 돼요. 선함으로 싸워나가셔야 돼요. Overcome evil with good. 그러니까 선으로써 이기시는 거예요. so we need the wisdom of jesus. we see in the book of acts we can look quickly acts chapter four. and this is where the, the sanhedrin they're just hating the church and they say we are the law we are the government. you're nothing. 너는 아무것도 아니고. And we command you as the government stop preaching the gospel. 아 정권 가진 자로서 말하니까 그만 복음 전해. The government wants to shut down the church. 그러니까 여러분 정부가 이제 교회 문을 닫고자 하는 거예요. They r e intimidating the church. 아 교회한테 위협을 가해요. They r e accusing the church of wrongdoing. 아 교회가 잘못했다라고 막 밀어붙여요. They're arresting the leaders, Peter and John. 아, 리더를 막 잡아갑니다. 베드로와 요한을 잡아갔어요. And then they forbid them in the name of the law, if you preach the gospel, you're breaking the law. 법을 막 제정해서 예수 이름으로 아무것도 가르치지 마. 그건 법을 어기는 거야. 법을 막 제정해요. Jesus said, if they hate me, they'll hate you. 예수님은 말씀하셨어요. 야, 저들이 나를 미워하면, 니네도 미워한다니까. We don't like that. 우린 이게 그렇게 싫은 거예요. Hey, I think we're pretty nice people, you know. We we want to love. Jesus loves. We we want you to have eternal life and forgiveness of sins, they say. That's hate speech. Uh, 나는 그렇게 좋은 사람이고 싶은 거예요. 예수님이 사랑하시니까 나도 사랑이고 이 예수님의 좋은 사랑을 딴 사람한테도 나눠 주고 싶어서 가서 열심히 복음 전했는데 너는 허모자야. 벌금을 내라. h e a r in the book of Acts, Peter and John and the disciples, they want to share the good news of Jesus. Why? They Love the world that Jesus died for. 여러분 여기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베드로와 요한이 왜 예수님 얘기를 그렇게 했겠어요? 그 좋은 하나님. 예수님께서 기꺼이 이 세상까지 와주셔서 죽으심으로써 하나님과의 화목의 길을 여셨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용서를 주셨는데 이 좋은 소식을 사람들한테 알려주고 싶은 거예요 야 너무 좋은 소식이야 It's good news for the whole world. 세상 전체한테 이건 진짜 좋은 소식이야 We're sinners. Violated God's 야 우린 죄인이거든 하나님의 법을 어겼는데 We need forgiveness. 우린 용서가 필요한데 But God's righteousness requires him to judge sin. So 하나님은 의로우시기 때문에 우리의 죄를 심판하셔야 되는데 우리는 죄 때문에 망하게 생겼는데 정말로 좋은 소식은 예수님께서 기꺼이 오셔서 우리의 자리에서 죽어주심으로써 우리가 죄 용서를 받았도다. And the promise of the gospel is if you will put your faith in Jesus Christ, he'll forgive your sins, he'll accept you and you will have eternal life with him. 좋은 소식은 네가 그해 주신 예수님을 네가 신뢰하고 믿고 나오면 하나님께서 은혜 베푸사 너를 용서해 주시고 회복을 시켜 주실 것이다. 하나님과 화목한 자가 되게 하실 것이다. So they believe this. They've seen the risen Christ. They're excited to share this good news with whoever will hear it. 여러분, 얘들은 이것을 절절히 믿은 사람들이에 다시 사실 예수님을 눈으로 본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이걸 다 전해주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계속해서 그걸 증거한 거예요. And now the Sanhedrin come and they say, "That's hate speech." 내 산헤드린 공회가 옵니다. 넌 혐오 발언을 했다. Like, that makes no sense. How is this hateful? Because we feel condemned because we ordered his execution. Uh, 이건 혐오 발언이오. 이게 어떻게 혐오 발언이냐? 어, 왜냐면 우리가 십자가 처형을 명했기 때문에 네가 그런 말을 하면 어, 우리가 죄가 있는 것 같으니까 마음에 안 들어. Well, if you repent and turn to him, he'll forgive you. He'll accept you. 어, 용서하면 되잖아. 용서를 구하면 되잖아. 어, 하나님께서 용서하시면 너도 구원받을 수 있는데. s o we don't want to be forgiven by Jesus. 우리는 어, 예수한테 용서받는 거 싫어. We don't want to repent. We still hate Jesus. 우리는 어, 여전히 예수를 미워하고 우리는 용서받고 싶은 마음이 없다. And we hate you too. So we forbid you to preach this gospel. Now, do the disciples say, wait a minute, we've got a dilemma here. They're the law. If we keep preaching the gospel, we're breaking the law. What should we do? No, they didn't even have to discuss it. 그런 은원은 하지 않는 은원입니다. 그거는 은원할 필요가 없는 은원이에요. They just said we should obey God rather than you. 은원 안 하잖아요. 야 하나님께 순종하지. 너네한테 순종하냐? 이 얘기 딱 하죠. Go figure it out for yourselves. 너 혼자 가서 생각 좀 해봐. I said we will not test stop testifying about the gospel. 우리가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멈추지 않을 거야. And so they began to pray. 그래서 기도합니다. Look at their threats. Grant to your servants boldness to speak your word by stretching out your hand to heal and that signs and wonders may be done through the name of your holy servant Jesus. 주여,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빌개를 다함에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Spirit, 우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So look, uh, 여러분 기도가 역사해요. We prayed for boldness and God gave us testing. n o you're already being tested. Pray for boldness, he'll give you boldness. Everyone, 하나님께 담대하게 해 주세요. 테스트를 주시는 게 아니라 이미 테스트를 받고 있잖아요. 하나님이 담대함을 주셔서 테스트를 통과하게 하십니다. Well, I think that what God is saying to us is this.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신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We are not to give into the spirit of intimidation. 여러분 And we are not to be spiritually asleep when it's time to awake. If we're just counting on someone or something, the government, the politics, the constitution, the whatever, say, well, that's where our freedom comes from. Uh, no, your freedom comes from God. 정부가 줘야 된다. 아우, 어떤 정치가가 이런 걸 해야지. 아 헌법이 이걸 말하고 있으니까 형법은 이런 걸 말하고 있으니까 아, 그런 것들이 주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 이, 주는 자유 는 다시 가져갈 수 있는 자유 예요 하나 님의 주신, 자 유가 뺏겨 지지 않는 자유 입니다. 어, 여러분, 이그 자유 를 위해서 내가, 속했 다라고, 하실때 얘기 예요. 하나님 은 하나 님의 교 회가, 자 유한 걸 원하 세요. The Bible says, It's for freedom you were set free. Stand fast then in the freedom by which Christ set you free. n t return to the yoke of bondage. Stand in your freedom. No, 예.